자, 이번 수업은 중화 반응 양적 관계의 기본 내용인 이온수에 대해 알아보자. 이온수는 산 또는 염기의 가수와 농도, 부피의 곱으로 계산할 수 있다. 이때 이온수의 단위는 몰, 농도의 단위는 몰농도, 부피의 단위는 리터이다. 가수는 1몰당 수소이온 또는 수산화이온의 수를 말하며 염산이나 수산화나트륨은 1가, 황산이나 수산화칼슘은 2가이다. 0.1몰 농도 염산 2리터 속에 들어있는 수소이온의 몰수는 가수 1 곱하기 몰 농도 0.1 곱하기 용액의 부피 2를 곱한 0.2몰이다. 0.4몰 농도 황산 500ml 속의 수소이온의 몰수는 가수 2 곱하기 몰 농도 0.4 곱하기 부피 0.5를 곱한 0.4몰이고 황산이온의 몰수는 1 곱하기 몰 농도 0.4 곱하기 부피 0.5를 곱한 0.2몰이다. 0.5몰 농도의 수산화나트륨 100ml에 들어있는 수산화이온의 몰수는 가수 1 곱하기 몰 농도 0.5 곱하기 용액의 부피 0.1을 곱한 0.05몰이다. 용액이 완전히 중화되기 위해서는 산이 내놓은 수소이온의 양, 즉 산의 가수 곱하기 산성용액의 농도 곱하기 산성용액의 부피와 염기가 내놓은 수산화이온의 양, 즉 염기의 가수 곱하기 염기성 수용액의 농도 곱하기 염기성 수용액의 부피가 같은 값을 가져야 한다. 예를 들어 0.1몰 농도 황산 100ml를 완전히 중화하는 데 필요한 0.1몰 농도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부피를 구해보자. 황산 100ml 속 수소이온의 몰수는 가수 2 곱하기 농도 0.1 곱하기 부피 0.1이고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속 수산화이온의 몰수는 가수 1 곱하기 농도 0.1 곱하기 부피 x이다. 이 둘은 같은 값을 가져야 하므로 완전 중화를 위해 필요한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부피는 0.2리터, 즉 200ml이다. 다음은 0.1몰 농도 황산 20리터와 0.2몰 농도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30리터를 혼합한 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수의 비를 구해보자. 황산 20리터 속에 들어있는 수소이온의 몰수는 가수 2 곱하기 농도 0.1 곱하기 부피 20이고 황산이온의 몰수는 1 곱하기 농도 0.1 곱하기 부피 20이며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30리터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이온은 가수 1 곱하기 농도 0.2 곱하기 부피 30이다. 두 용액을 혼합하면 수산화이온 6몰 중 4몰이 수소이온과 반응하여 없어지고 2몰이 남는다. 따라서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은 나트륨 이온, 황산이온, 수산화이온이고 이들의 비율은 3대 1대 1이다.